차량 선풍기 BEST 3. 여름철 차량 냉각의 필수 아이템은 이거다. 차 안에서 더운 여름날 땀을 흘리며 운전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? 에어컨만으로는 부족한 순간이 분명히 있죠. 그럴 때 필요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바로 Hipacool 차량용 선풍기 브러시리스 900도 회전 2000mAh입니다. 이 제품은 USB로 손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강력한 2000mAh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 이동 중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특히 이 선풍기의 매력 포인트는 900도 회전 기능인데요. 덕분에 차량 내 모든 구석구석까지 시원한 바람을 골고루 전달합니다. 한쪽만 시원해지는 게 아닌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쾌적함을 느낄 수 있어 더운 날씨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무더운 여름철, 차 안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하고 싶으신가요? Hipacool로 시원함을 만끽하세요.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. 더운 여름, 차 안에서 더위를 느끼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 에어컨만으로는 부족했던 시원함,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소형 자동차 환기구, 선풍기 USB 전원 휴대용 고속 냉각입니다. 이 작은 선풍기는 작지만 강력한 바람으로 차량 내부의 쾌적함을 책임져 드립니다. 설치가 매우 간편하여 USB 전원으로 쉽게 작동할 수 있으며 빠르게 시원한 환경을 조성합니다. 혁신적인 디자인 덕분에 차량 내 모든 구석구석에 시원함을 전달하여 에어컨의 한계를 보완합니다. 연료 소비를 염려할 필요 없이 언제나 쾌적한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. 소형 자동차에서도 최대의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특히 더위가 심한 여름철에 유용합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차량 내에서 새로운 차원의 시원함을 체험해보세요. 더운 여름, 차량 뒷좌석에서 답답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그리고 밤에는 어두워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셨죠? 이제 새로운 솔루션을 소개합니다. 바로 자동차 냉각팬 USB 3속 조절입니다. 이 제품은 뒷좌석 승객에게 세 가지 속도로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또한 360도 회전 기능으로 바람의 방향을 원하는 대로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LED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 야간에 필요한 물건을 찾거나 차량 내부를 환하게 비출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했습니다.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번거로운 전원 문제도 해결됩니다. 이 모든 놀라운 기능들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해서 차 안에서의 쾌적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리세요.